오늘은 누가복음 24장입니다. 이제 누가복음의 마지막 장입니다. 우리 24장의 내용을 잠깐 보면 예수의 그 무덤을 제일 먼저 찾은 이들은 제자들이 아니라 여인들이었다는 겁니다. 어쨌든 주님께서는 부활 후 엠마오 도 상에 나타나서 가지고 낙망과 불신앙에 빠진 제자들을 위로하시고 또 다시금 복음사에게 그 맺진할 수 있는 힘을 주셨다는 겁니다. 부활로 거듭 강조하는 최후의 말씀은 바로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그것이라는 것을 오늘 주지시키고 있음을 우리가 알수 있습니다. 오늘 그러면 이제 누가복음 24장을 같이 통독합니다. 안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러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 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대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시볼이 되는 넷마우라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이 눈이 가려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한 사람인 글로벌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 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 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 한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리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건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시나이다 때가 저물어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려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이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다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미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이 말을 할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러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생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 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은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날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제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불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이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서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우리 오늘 누가복음 24장을 같이 통독했습니다 우리가 24장을 통해서 오늘 같이 묵상해야 될건 살아나신 주님을 증가하는 그빈 무덤이 우리 신앙의 근거이며 삶의 소망이 아닙니까? 묘리 믿는 성도들의 부활을 확실히 증가하신 주님. 우리가 이 크신 그 역사와 은혜를 어찌 감사 찬송하지 않으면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엠마오로 가는 길에 주님이 그두 사람과 함께 하셨지만 눈이 가리워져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이들처럼 항상 함께 하시는 주님을 잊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한번 우리 점검해 봅시다. 주님께서 말씀을 풀어 설명하실 때 그들은 가슴이 뜨거움을 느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침에 말씀을 이렇게 펼 때마다 중심에 뜨거운 감사와 회개가 있습니까? 아니면 단지 형식에 그치고만은 차가운 심령인지요? 주님을 배반한 수치와 두려움에 빠져 있는 제자들에게 주님은 평강을 베푸셨습니다. 또한 지금도 주님은 우리에게 어떠한 잘못과 실수가 있더라도. 여전히 평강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에출수도 없는 평안을 오늘도 우리 그런 평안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